여기는 이제 다른 공간과는 다르게 신발을 벗고 올라와야 되는 공간이에요. 저는 휴식이냐 아니냐는 어디서 나누냐 하면은 양말을 벗었느냐 안 벗었느냐로 나눠요. 사실 이런 구성은 제가 리차드 마이어 사무실 다닐 때 배웠던 구성이에요. 몇 평이냐, 그 건물이 어떤 자재로 지어졌느냐, 이것보다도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직원들이 일하는 공간입니다. 이제 삼 층, 사 층이 저희 직원들이 일하는 공간이고요. 창가 쪽으로는 저희 공용 공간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탕비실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강연에서도 많이 얘기했듯이 이 퍼블릭한 공간들, 탕비실 같은 것들은 꼭 제일 좋은 위치에 놓아야 된다. 햇빛 제일 잘 들고, 그리고 아일랜드식으로 만들어라. 그 이유가 이래야지 이제 직원들이 서로 얼굴을 마주보고 앉을 수 있으니까 그런 거겠죠. 일을 할 때는 다 컴퓨터 모니터만 바라보게 되고 직원들이 서로 얼굴을 볼 일이 없는데, 여기는 주로 점심시간에 사람들이 도시락을 많이 싸갖고 오거든요, 요즘에. 혹은 편의점에서 사갖고 오거나 그러면 이제 여기서 앉아가지고 옹기종기 밥을 먹고, 뭐 음식도 데펴 먹고 냉장고에서 꺼내서 먹고, 혹은 부족하면은 저 회의실에서 먹기도 하고 이제 그렇습니다. 그래서 되게 잘 쓰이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디자인할 때 잘 쓸까 생각했는데 의외로 많이 쓰더라고요. 이 공간이 좁고 기니까 지금 그래도 더 커 보이게 하려고 저 끝에는 일부러 거울을 달아놨어요. 거울을 달아서 이 공간이 만약에 뭐 십 미터짜리다 그러면 거울이 달리면 이제 이십 미터로 될 수 있는 거죠. 제가 인테리어 할 때 제일 좋아하는 아이템이에요. 거울이라는 아이템이. 그래서 거울이 생기면은 시각적으로 공간이 그만큼 넓어 보이고, 특히나 이게 모서리에다가 L자 모양으로 거울을 달게 되면은 공간이 네 배로 커 보이는 효과가 생기거든요. 여러분이 좁은 자취방에 있을 때 그럴 때 거울을 잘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거울 보고서 놀래가지고 뭐 사람 복 나간다고 또 싫어하시는 분도 <laughs> 있는데 어, 저는 아닙니다. 그래서 의자들도 좀 되게 다양하게 놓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어요. 이유는 자기 직원들이 그때그때 기분에 맞게끔 좀 앉고 그래라 해가지고 한 건데 실제로 얼마나 잘 쓰는지는 모르겠어요. 제일 많이 앉는 게 이 빈 체어라고 하나요? 이걸 많이 안다고 하고, 사실 이거는 누워서 자라고 이거를 daybed를 여기다 깔아놓긴 했는데 커튼을 안 달아놔가지고 아무도 안 눕는 것 같아요. 커튼을 좀 달아야지 잠깐씩 좀 잘 수 있지 않을까. 일단은 좀 주변 사람들하고 간섭을 최소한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세 명씩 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뒤 스페이스는 좀 여유를 좀 두려고 했고요. 여기 꾸겨 넣으면은 아마 한 열두 명까지는 앉을 수 있을 거예요. 열네 명까지는. 근데 그 정도의 인구 밀도가 높아지면 약간 좀 직원들 스트레스 좀 받을 것 같고, 그래서 이 정도로 하고 있는 거고, 저희 건축가들은 주로 다 모니터를 듀얼을 씁니다. 이제 두 개로 이렇게 와이드로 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놓더라도 거의 그냥 칸막이처럼 돼버려요. 그러니까 앞사람하고는 칸막이처럼 다 막혀 있고, 그 다음에 자기 공간들로 이렇게 쭉 돼 있고, 사이드 테이블을 하나, 이것도 사실 저희가 좀 예산이 없어가지고 이케아에서 구입한 <laughs> 책상이거든요.
약간 그래도 프로젝트 매니저급 되는 사람들은 사이드 테이블이 하나씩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중간에 끼워 놓은 것들도 좀 있고요. 이 모형들은 저희 사무실에서 초기에 했던 프로젝트들의 모형이고요. 그리고 이 두 개는 제가 학생 시절에 만들었던 모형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모형 잘 만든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laughs> 잘 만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극장 건물이었고 얘는 화가의 집이라고 하는 주제로 설계를 했던 겁니다. 저는 일 층 회의실이 제 자리예요. 아까 그 오렌지 패드 있는 자리, 그게 제 자리고요. 자리 사 층에 있었는데 뺐습니다. 사 층으로 가실까요? 여기가 저희 사 층이고요. 저희 사무실이 맨 처음에 이 건물로 이사 왔을 때 요 층만 저희가 썼었어요. 지금 보시는 이 가구들은 저희가 홍대 앞에 사무실을 처음 열었을 때 쓰던 가구들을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설계사무소는 팀의 구성이 어떻게 되냐 하면은 프로젝트별로 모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사무실이 다 해서 한 스무 명 정도 되는데 프로젝트가 들어오면은 맨 처음에는 이제 프로젝트 매니저와 그걸 서포트하는 보통 일반적인 직원들 이렇게 시작해서 시작을 해요. 그러다가 좀 바빠지면은 멤버들이 충원이 돼서 뭐 세 명, 네 명이 한 팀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더 이게 너무 너무너무 커진다 그러면 외부의 팀하고도 고용해가지고 협력업체랑 같이 일하기도 하고, 이렇게 되게 유기적으로 프로젝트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자리 배치가 몇 달에 한 번씩은 좀 생길 수밖에 없는 구성이에요. 제 자리는 맨 처음에 왔을 때 저 맨 뒷자리였어요. 이곳에 여기가 제 자리였는데, 근데 여기를 택한 거는 뭐 뻔하죠. 이렇게 창문을 등지고 앉아야 된다고 제가 했잖아요. 높은 사람들은. 그래서 여기서 앉고 그다음에 앞에 있는 사람들을 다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돼 있고요. 이쪽 베이가 좀 더 넓거든요. 요 옆에 있는 것보다. 그래서 책상이 조금 더 여기는 넓게 사이드 테이블까지 놓을 수 있어서 그렇게 쓸 수 있었던 제 자리인데, 저는 이제 뺐고 아무도 이 자리에 앉는 걸 원치 않더라고요. 부담스러운지. 그래서 여기 아무도 앉아서 이렇게 모델 테이블 같은 걸로 쓰고 있는데, 보통 팀장급들이 이쪽에 앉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로 옆에 딴 사람이랑 앉는 사람들이 뭐 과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좀 앉게 되고, 사원이 그 옆에 앉는 그런 구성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 이런 구성은 제가 그 리차드 마이어 사무실 다닐 때 배웠던 구성이에요. 이 책상의 모양이라든지 뭐 배치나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여기로 온 이유가 제가 이천칠 년도에 처음 사무실을 차렸을 때에는 학교 앞에 있었죠. 제가 그 당시에는 막 조교수 정도밖에 안 됐을 때니까 학교에서 부르면 언제든지 뛰어갈 수도 있어야 되고 그런 상태였었으니까. 근데 거기서 저희가 오랫동안 있었는데, 문제가 이제 건축주분들이 자꾸 학교 앞에 있으니까 대학원생들만 데리고서 일하는데 무슨 돈을 많이 필요로 하냐, 설계비를 잘 안 주려고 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야, 우리 그거 아니다, 우리 프로페셔널이다. 이제 그걸 좀 보여주기 위해서 주소지를 강남으로 바꾼 거고요. 학교에서 가까운 곳으로 할 거냐 아니면 집에서 가까운 데로 할 거냐 이렇게 하다가 집에서 좀 가까운 데로 하는 게 이 라이프 퀄리티는 더 좋아지는 것 같기는 해요. 특히나 이제 친구들이랑 무슨 모임이 있거나 그러면은 옛날에는 야근이 많았잖아요. 근데 밖에서 만나고서 내가 사무실 다시 들어가려면 홍대 앞 사무실 가려면 너무 멀고, 근데 여기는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다른 저녁 약속도 잡고 뭐 그런 일도 많았고, 근데 지금은 사실 뭐 그런 애들이 없어졌으니까 상관은 없는데, 어찌됐건 이 사무실은 그런 면에서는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협력업체랑 회의할 때도 되게 편안하고, 건축주가 올 때도 편안하고, 주차가 좀 편안하고, 회의실도 좀 널찍해서 금방 차 세우고 와가지고 회의하고 딱 가시기도 되게 좋고, 그래서 여기에서 온 거는 되게 잘한 결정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보통 직원분들은 왕십리에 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건대 앞쪽에. 그래서 거기서 지하철 하나만 타고 오면은 갈아타지 않고서 강남구청역에 내려서 올 수 있고. 근데 이 위치를 선정한 이유는 이 건물의 위치가 여기 삼거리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면도로에 있는 건물들은 답답한 게 뭐냐면은 건물이 딱 들어가 있으면 창문을 열면 바로 앞에 육 미터 도로가 있죠, 보통. 육 미터 도로 앞에 건물이 딱 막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쪽으로 오시면은 뭐가 좋으냐 하면은 건물이 이렇게 삼거리에 있는 땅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있으면은 쫙 뚫려 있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이면도로 그보다는 훨씬 더 여기가 위치가 좋은 것 같다. 로케이션이죠. 건축물이라고 하는 거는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은 그 건축물의 가치는 포털 사이트랑 비슷해서 주변에 어떤 것들하고 연관을 갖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우리가 네이버나 구글 같은 포털 사이트가 왜 그 어마어마한 수, 수십조, 수백조의 가치를 가지냐 하면은 그 사이트를 들어가면은 다른 사이트하고 링크가 다 돼 있기 때문이잖아요. 우리가 역세권이라고 하는 데가 왜 사람들이 그렇게 비싼 돈을 지불하고서 거기 사냐 하면은 역세권에 있으면은 지하철을 타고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요. 일종의 포탈인 거죠, 그게. 그래서 부동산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우리가 몇 평이냐, 뭐 그 건물이 어떤 자재로 지어졌느냐, 이것보다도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주변에 어떤 것들하고 관계를 맺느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옆에 영동고등학교라고 있어요. 영동고등학교는 앞으로도 거기는 운동장 위로는 건물이 지어질 리가 없잖아요. 그럼 그 위에 있는 그 넓은 공간들은 제가 언제든지 바라볼 수 있는 빈 공간이 되는 거고, 그리고 옆에서 계속해서 정말 좋은 식당들과 카페들이 계속 생겨날 거 아닙니까? 그럼 그것들도 여기 있으면은 걸어갈 수 있을 만한 거리에 제가 갈 수 있는 좋은 시설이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 사이트 자체가 갖고 있는 포탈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쪽으로 온 거죠. 그럼 나 건축물이 이상하면은 제가 조금 조금씩 고쳐가면 되겠다 생각을 한 거죠. 한 층씩 사 층을 썼다가 일 층을 썼다가 삼 층을 썼다가 그다음에 지하층과 이 층까지 쓰고 그다음에 오 층을 증축하고 이러면서 점점 점점 이제 내가 원하는 공간으로 바꿔나가면 되는 거니까 그렇게 진행을 할 계획이었던 거죠. 사실은 이 사 층으로 왔을 때 이게 좋아서 온 이유가 또 가장 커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되게 테라스가 꽤 넓거든요. 한 이 미터 정도 폭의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용적률 때문에 이게 건물이 뒤로 이제 setback이 돼야 되는, 그러니까 면적이 위층으로 올라갈수록 점점 줄어드는 그런 것들이 있는데, 그게 오히려 더 저한테는 좋은 테라스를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좋은 게 바깥쪽으로 L자로 쫙 돌아가면서 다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넓습니다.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면적은 그렇게 크지 않은데 이 바깥쪽 면적까지 생각을 하면은 꽤 큰 면적을 이 사무실에서 누릴 수가 있어요. 여기로 오시면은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 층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이 건물의 최대의 맹점이라고 한다면은 엘리베이터가 없어요. 그게 진짜 운동 삼아서 일 층 회의실에 있다가 오 층 제 방에 올라갔다가 핸드폰 두고 왔으면 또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갔다 하루에 몇 번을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거 자체가 좀 운동은 되는 것 같아요. 사실 이거를 오 층을 만들면서 오 층 같은 경우에는 원래 물탱크가 있었던 곳인데 이 수도 시스템이 직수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물탱크가 필요 없어진 겁니다. 그걸 걷어내고 저희가 이게 면적을 계산해 보면 한, 한 일곱 평, 여덟 평 정도가 남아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걸로 여기다가 방을 하나 만들면 되겠다. 그래서 이제 계단을 만들어서 이제 허가를 받아가지고 이걸 진행을 했죠. 들어오시면은 화장실이 있거든요. 화장실을 만든 이유가 이거 만들면서 제 집같이 좀 만들고 싶었거든요. 좀 편한, 제 로망이에요, 사실은. 이런 번화가에 옥상 정원과 <laughs> 제가 만약에 싱글이었다면 이렇게 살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렇게 조그마한 방을 만들어 놓고, 그래서 사실 쓸 일이 그렇게 많진 않지만은 일부러 샤워 시설을 여기다가 설치를 해놨어요. 운동을 밖에서 한 다음에 땀 흘리고 나서 여기서 뭐 씻고 업무를 다시 볼 수도 있게 하려고 했는데, 저한테는 사실은 이게 명품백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렇게 <laughs> 필요하지는 않지만 되게 돈을 많이 들여서 만든. 그리고 뭐 밥 먹고 나면 이 닦고 올라가서 잠깐 쉬다가 그 다음에 뭐 다시 업무하러 가고 그런 데입니다. 원래는 이용하려고 했는데 이게 안 하게 되더라고요. 원래 생각은 오 층을 저희 직원들의 탕비실로 쓰려고 했던 거였어요, 사실은. 여기서 밥도 먹고 같이 쓰자, 제일 좋은 데서. 그런데 만들고 났더니 생각이 좀 바뀌더라고요. <laughs> 아, 지금 좋은데? <laughs> 그러면서 제 물건을 이제 점점 점점 옮겨 놓으면서 그러면서 제 사적인 공간도 돼버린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네. 여기는 이제 다른 공간과는 다르게 이제 맨발로, 그러니까 양, 신발을 벗고 올라와야 되는 공간이에요. 진짜 집처럼 느끼기 위해서 올라오시면은, 저는 사실 여기서는 좀 쉬고 싶었던 공간인데, 제가 지금은 촬영이라서 이렇게 슬리퍼를 신었지만은 보통 때는 다 맨발로 다닙니다. 맨발로 마루를 좀 밟고 싶었어요. 저는 휴식이냐 아니냐는 어디서 나누냐 하면은 양말을 벗었느냐 안 벗었느냐로 나눠요. 양말을 벗어야지 진정한 휴식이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건은 다 하나였습니다. 온돌로 된 마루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오두막 같은 느낌이 나게 경사지붕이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서까래가 보여야 된다. 그래서 나무로 원래 처음부터 지으려고 했는데 이거 전체를 다 나무로 만들면은 공사비가 어마어마하게 듭니다. 그래서 철골 구조로 이거를 틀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지붕만 서까래 느낌을 나게 하기 위해서 나무로 만들었고요. 저기다가 보통 우리가 징크판 같은 걸 까는데 그러면 또 너무 티피컬해 보여서 약간 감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양철 지붕 좀 느낌 좀 나려고 제일 싼 이런 골강판이라고 하는 걸 써가지고 은색으로 된 걸로 만들었고요. 다행히 이제 저게 만들어지면 좋은 게 뭐냐면 저 골강판에 골로 이렇게 비가 내리면 이렇게 쭉 떨어져요, 빗물이. 그래서 그 빗소리 듣는 것도 되게 좋습니다. 여기 뭐 특징적인 창문이라면은 이제 두 개가 있죠. 하나는 저기 남쪽인데요, 저쪽 방향이.
옆에 다세대 주택이 있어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여기를 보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곳에 벽은 쳐야 되는데 벽을 다 치면 또 답답하니까 햇빛이 안 들어오니까 지붕하고 얘가 벽이 만나는 데만 이제 시옷자로 된 슬릿을 뚫어서 글로 창문이 통해서 빛이 들어오게 하고요. 여기서 창문은 제가 이렇게 뭐 이렇게 손을 씻거나 할 때 여기가 길이 있어요. 여기도 되게 특이하죠. 그래서 길이 있어서 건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영동고등학교가 딱 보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쪽에 숲을 볼 수 있게 돼 있고, 세 번째가 이제 창문이 저렇게 있는데 저 천장에 저거는 사실 시공으로 조금 까다롭긴 해도 꼭 만들려고 했습니다. 왜냐면은 저기 입구 입구가 완전 느낌이 달라요. 작은 창문이지만은 들어오는 빛의 양도 되게 많고, 그리고 여기에 떨어지는 그 햇빛의 위치도 계속 바뀌거든요. 시시각각으로. 그걸 보는 것도 좀 즐겁고, 이렇게 하늘을 올려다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실내에서 고개를 들어서 하늘을 볼 수 있는 창문을 만들려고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게 이제 창틀이 끼어 있으면 좀 깨잖아요, 분위기가. 그러니까 진짜 구멍 뚫린 것처럼 보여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일부러 창틀은 저 구멍보다 좀 바깥으로 만듭니다. 보통 저럴 때 저희 사무실에서 잘 쓰는 디테일인데, 근데 창문이 틀이 안 보여요. 그래서 훨씬 더 개방감이 있게 만드는 그런 거죠. 제가 이걸 만들 때 반드시 잔디는 좀 있어야 된다. 잔디 때문이 아니고 여기에 뭐 잡초가 되던 뭐가 되든지 간에 뭔가 녹색은 좀 봤으면 좋겠다. 우리 일 층에서는 페이크였잖아요. <laughs> 그 가짜 잔디 카펫이었고, 여기는 진짜 잔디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수공간은 꼭 만들고 싶었어요. 제가 물을 워낙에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수공간을 만들어서 물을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좀 즐겁더라고요. 이렇게 바람이 흔들리는 저 물을 보는 것도 좋고 하늘이 비친 것도 좋고, 까치들이 주로 와서 물을 마시는 그런 연못이 됐어요, 여기가. 그리고 그 방송에서 은지원 씨가 아, 저 모기 자라나게 저게 뭐냐 뭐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맞는 말씀이에요. 저기 모기들이 알을 많이 까거든요. 그래서 방법은 정기적으로 물을 한번 빼주면 됩니다. 그럼 모기 유충들이 있을 때 그걸 한번 쫙 버려주면은 그러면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이 daybed 소파는 사실은 제가 디자인을 한 건데, 원래 의도는 뭐였냐면은 자취하시는 분들이 침대도 필요하고 소파도 필요한데 두 개 다 놓을 수는 없으니까 그 두 개를 겸용으로 쓸 수 있는 걸 한번 만들어 보자. 그래서 생각했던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이건 테스트로 만든 거여서 이제 뒤에 기대면 이게 막 벗겨지고 그러는데, 이건 자석으로 돼서 이것들을 옮길 수도 있고 이제 뽑아서 치울 수도 있거든요, 다. 그러니까 이걸 다 뽑으면 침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누워서 자고, 뭐 소파로 쓰고 싶을 때는 이제 등받이 같은 걸 세워놓고서 쓰면 되는 거고, 뭐 책 같은 거 읽다가 혹은 뭐 랩탑으로 보다가 내려놓고 빨리 잠들고 싶으면 저기다 스탠드가 있으면 이제 놓고서 쓰는 것들이 있고. 아니 이거를 이제 올해쯤에 양산을 해서 만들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 가구 회사에서는 그렇게 하고 싶어 하는데, 제가 만들어서 팔고 싶은 게 이거하고 이제 스탠드 디자인이 있거든요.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요즘에 <laughs> 그걸 지금 할 시간이 없어서 한 이 년째 못 하고 있어요. 이 공간을 만들면서 제일 우리가 주안점을 뒀던 것 중에 하나가 책꽂이예요.
책을 꽂을 때 읽은 순서대로 꽂거든요. 그래서 뭐 책을 예를 들어서 딱 하나 찍으면은 여기에 이제 넘버가 매겨져 있어요. 넘버하고 언제 읽었는지가 딱 써 있거든요. 그래서 그 순서대로 쭉 꽂아놔서, 중요한 거는 보통 일반적인 책꽂이 보시면은 이게 책이 있으면은 그 사이사이에 책꽂이를 받치는 버티컬한 게 들어가잖아요. 그게 저는 별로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얘만, 책만 보이는 책꽂이를 만들자, 그게 컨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얘 되게 얇은 스테인리스 스틸 철판으로 되어 있는데 보통 이 책꽂이가 처지거든요. 그래서 이 벽을 세울 때 뒤에다가 메탈로 프레임을 짜고 거기다가 얘를 용접을 시켜서 붙여놓고 그 다음에 이 석고보드 벽을 친 거예요. 그러면 이거 날만 이렇게 딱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책을 꽂는 거죠. 그러면은 이 중간 칸막이 없이 쫙 연속되게끔 책이 꽂혀 있는 느낌이 나게 할 수 있는 거죠. 제가 제일 많이 있는 의자는 이겁니다. 근데 이게 제일 편해요. 무게중심도 좀 낮고 이게 딱 뒤로 좀 제껴져 있고 되게 편안한데, 의자를 저희 보시면 좀 다양하죠. 뭐 이런 조그마한 스툴 의자도, 나무 의자도 있고, 이런 캠핑 의자도 있고, 디자인 의자도 하나 있고, 저런 소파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그날 저의 상태와 기분에 따라서 그냥 골라 앉을 수 있게 한 거예요. 제일 많이 앉는 데는 여기고, 두 번째로 많이 앉는 데는 저기예요. 우리 아시잖아요. 우리 한국인들은 항상 소파를 절대 앉는 걸로 안 쓰잖아. <laughs> 기대는 걸로 쓰잖아요. 바닥에 특히 이제 겨울철에 여기 딱 앉으면 따뜻하거든요. 그래서 딱 누워가지고 보통 여기 이 소반에다가 점심을 사갖고 와서 여기다 놓고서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랩탑을 이 테이블 위에다 놓고서 이제 넷플릭스를 보면서 이제 밥을 먹는 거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제일 제 마음에 드는 조명은 이거예요. 이건데, 이 사실 조명이라고 하는 거가 뭐 여러 가지가 있죠. 높이서 하는 것도 있고 천장을 쏘는 것도 있고 한데, 바닥에 놓여져 있는 조명은 그렇게 흔치 않거든요. 밤에 제가 여기 왔을 때 이 모든 등을 다 끄고서 얘만 딱 키면은요, 또 여기만 되게 밝아요. 그러니까 모닥불 피워놓은 것 같은 느낌이 나요. 그래서 되게 좋습니다. 실제로 모닥불 저기 있긴 한데 안 씁니다, 잘. 아, 이걸 이제 공간의 미래 그 책 표지에 제가 썼던 거죠. 딱 여기, 여기서 바라보는 풍경이거든요. 여기가 되게 좋은 게 이 그림에도 보이지만 이게 논현성당이 딱 보여요. 저도 사실은 이렇게 좋은 풍경이 있을 거라고는 예상을 못 했었습니다. 웬만한 데들은 다 이렇게 바깥을 쳐다보면 근생 건물들의 옥상밖에 안 보이고 실외기들 보이고 그러는데, 여기는 딱 보면은 몇 개 빌딩 건너편에 성당이 딱 있고 십자가 있는 저런 종탑이 두 개나 딱 있어서 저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약간 유럽에 와 있는 듯한 느낌? 그런 거 듭니다. 아, 이 책상은 좀 약간 집중해서 글을 쓰거나 이제 그럴 때 앉는 책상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집중해서 일을 합니다. 아, 지금 저희 사무실의 공간을 잘 보여드렸고요. 제가 건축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넌 도대체 어떤 집에 사냐 이런 질문들 많이 하시는데, 집은 저만의 공간이 아니죠. 저 말고 세 식구가 더 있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릴 수는 없고 창피해서 못 보여드려요, 사실. <laughs> 여러분 자취방이나 별반 다를 바가 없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그거는 제 집은 한 십 년 뒤에 공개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보여드릴 수 있는 저만의 사적인 공간인 이 방과 제가 제일 많은 시간을 보내는 저희 사무실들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네.